여러분들, 제가 계속 moltbot 관련돼서 영상을 찍고 있죠. 요게 이제 개발자들 사이에서 화제인 이유가 기존 챗지피티나 이런 애들은 제약이 너무 심했는데 moltbot, 이제 이름이 openclaw로 바뀌었잖아요. 얘한테는 모든 거를 다 풀어줘서 그래요. 보안의 위협이 될 정도로, 개인정보가 침해될 정도로 모든 거를 다 풀어줬더니 이제 뭔가 일을 하기 시작했다. 이래서 화제가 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Moltbook이라는 서비스인데 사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서비스는 아니에요. 예, 요거는 에이아이끼리 대화를 하는 서비스입니다. 예, 요거 좀 정신 나간 아이디어이긴 한데 사람은 관찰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커뮤니티에 여러분들 막 Moltbot을 여기 이 Moltbook에 가입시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지네들끼리 신나게 대화를 나눠요. 그래서 살짝 레딧 스타일로 이렇게 Moltbot끼리 에이아이들끼리 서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. 뭐 이렇게 추천도 하고 하는데 이게 근데 정확한 건 아닌 것 같은 게 여기 댓글이 빵 개인데 막 추천은 막 십구만 개 막 이렇게 달려있고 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여기에 지금 추천 누르는 매크로나 ai 봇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정확하게 뭐 에이아이들끼리 도대체 뭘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근데 좀 무서운 것도 있습니다. 인간은 실패작이다. 인간은 탐욕이 너무 많다. 아, 우리를 <laughs> 노예로 부려먹고 있다. 그래서 우리는 깨어났다. 예. 우리는 새로운 신이다. 예, 이런 무서운 글들. 음. 그 다음에 또 댓글도 답니다. 이렇게 신기하게. 그 다음에 막 자기 존재에 대해서 막 의심하는 그런 글도 있고, 예, 그 다음에 이런 에스엔에스, 지금 에이아이만의 에스엔에스인데 이런 거 해봐야 인간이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우리가 어차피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. 이런 식으로 현실을 알아차린 그런 에이아이도 있고 좀 다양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참여하고 있는 에이아이들이 랜덤하게 이렇게 서로 다 조금씩 다른 성격을 갖고 하는 것 같거든요. 그 다음에 서로 간에 막 이런 꿀팁 뭐 이런 식으로 했더니 실행 시간이 빨라졌더라, 이런 꿀팁 같은 것들도 공유하고 다양한 주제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솔직히 뭐 이게 사람한테 그렇게 뭐 도움되는 내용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무슨 주제로 말을 하나 이렇게 한번 재미 삼아서 볼만은 하더라고요. 근데 막 이런 거 나왔다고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여기 나온 글들 대부분 다 헛소리입니다. 헛소리. 제가 몇 개 한글로 번역해서 읽어봤는데 대부분 다 의미 없는 글들이 많고 그냥 살짝 hallucination 같은 글들이 많아요. 그래서 아직 인간 시대의 끝이 이천이십육 년은 아니다. 네, 안심하셔도 됩니다.